자, 그것은 뭐냐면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이제 내일도 아니고 이제 16분 후면은 이제 제 생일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멤버십 매니저님들이랑 생일 기념 굿즈를 같이 만들었어요. 난 요거까지. 진짜. 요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물품은 이거 이제 부채인데 흔히 말해서 이제 이 나루토를 많이 보신 분 알겠지만 바로 우치하 사스케를 뜻하는 이제 우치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꽃갈모자 쓴 뭐야 이거 롤도사 배지, 그리고 마지막은 이 티셔츠입니다. 티셔츠. 이 티셔츠는 이제 제 닉네임과 이제 제 어린 시절, 이제 어린 시절에 들어간 사진, 그리고 이제 다 담지 못했지만 고양이가 4마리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그냥 이제 고양이 한 마리랑 이제 같이 있는 강아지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죠. 너무 이쁘죠? 네, 저 놀라운 점. 이게 지금 사이즈가 라지예요, 라지. 라지인데 저한테 좀 딱 맞거든요, 거의. 약간 좀 널널해요, 이게. 그래서 참고하세요. 저는 일단 이거 라지로 입었습니다. 그리고 자, 이거 캠 배지. 이 초점이 왜 이래, 이거. 슛. 와! 방송 고수다, 이제. 자, 이 캠 배지. 이건 이제 롤도사 캠 배지인데, 슛. 이제 다른 점은 모자에 있는 이제 정자관을 안 쓴 거죠. 이제 rarity한 겁니다. 흔히 말해서 일반 롤도사 사진은 SR이라고 하면 이건 이제 SSR이죠. 이 꽃갈 디자인은 이제 다시는 절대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크기도 작아가지고 이제 뭐 가방이나 이런 거에 또 걸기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저도 가방에 뭐 옛날에 쓰던 가방은 약간 주렁주렁 다 매달아 놨는데 최근에 받은 가방은 안 달아놨거든요. 이제 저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달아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탈주 닌자를 흔한케 하는 바로 이 우치하. 이제 저는 당연히 이제 빨강 그 흰색은 아니고 이제 제 우치하입니다. 한국말로는 저희 부채라고 하고 일본어로 이제 사스케죠, 사스케. 사스케! 우치하 사스케입니다. 여기 들어간 그림은 이런 거, 여기 보이죠? 이런 것들. 이런 것들도 제가 참고해서 다 그린 사진들이에요, 이거. 이렇게 그림 그린 것들은 다 이제 제가 그린 사진이고요. 아마 뭐 직관 오신 분들께는 또 우치하가 크니까 잘 보이지 않을까, 카메라 중계에 만약 이걸로 직관을 오시면 그렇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마지막은 포카인데 왕 포카라고 하더군요. 근데 이거는 판매하지는 않고 앞에 이제 티셔츠, 이제 우치하, 이제 배지 3개를 모두 구매해 주시는 이제 선착순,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. 나중에 아 저는 3개 샀는데 못 받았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드립니다. 선착순입니다. 이 마트 가서 선착순 할인하죠. 그거랑 똑같이 이제 선착순입니다. 앞에 있는 부채 우치하 배지를 이제 다 사주시는 분 선착순으로 같이 준다고 하네요. 이제 제 굿즈는 이제 소개가 끝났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개막전 때 이거 세 종을 다 구매하고 현장 직관 오시는 분들께는 이 시크릿 이벤트가 있다고 하네요. 그거는 이제 내일 이제 멤버십의 공지를 확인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굿즈들은 여러분들 이 진짜 진짜 리얼 한정판이에요. 이 어디처럼 이 다시 복각을 한다던가 재판매하지 않는 그런 물품입니다. 그래서 이 재입고가 절대로 없다고 하고 이제 제 생일 기간에만 한정판으로 판매하는 거라고 해서 이 물량도 많이 안 뽑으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아마 사실 분들은 자정 12시 땡 치면 멤버십에 판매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빨리 오시길 바랍니다. 마트 할인 6시부터 시작인데 굿즈 상품은 지금 이제 10분 후에 합니다. 10분 후에 그냥 세일은 아니고 선착순 판매를 하니까 꼭 구매를 성공해 주시길 바랍니다.